안녕하세요. 워리어스 데일리입니다. 오늘 현지 날짜 일월 육일 클리퍼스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카와이 레너드와 폴 조지가 이끄는 클리퍼스는 이번 시즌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워리어스 경기에선 어땠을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워리어스의 스타팅 파이브는 다음과 같습니다. 커리, 위긴스, 우브레, 그린, 와이즈맨, 우리가 익숙한 스타팅 라인업이고 클리퍼스의 스타팅 파이브는 패트릭 베벌리, 폴 조지, 카와이 레너드, 닉 바툼 그리고 서지 이바카입니다. 일 쿼터는 정말 이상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경기 거의 오 분 동안 워리어스는 일 점도 득점을 못했지만 그 와중에 클리퍼스도 단 사 점밖에 못 넣으면서 양팀 다 경기 시작 후 집중을 잘 못하면서 점수가 많이 안 났고 일 쿼터를 이십일 대 십오 낮은 점수로 마쳤습니다. 클리퍼스가 공격적으로 좀 흔들릴 때 기회를 잡아야 하는 워리어스는 오히려 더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 쿼터 중반까지도 계속해서 비슷하게 가다가 십이 점 차까지 벌어졌는데 마지막에 워리어스의 팀워크가 조금씩 살아나면서 결국 일 점 차이로 전반을 마쳤습니다. 삼 쿼터에는 워리어스가 잠깐 일 점 차로 역전을 했는데 클리퍼스의 에이스 폴 조지가 십일 점을 넣고 레너드도 칠 점으로 좀 살아나면서 팀을 이끌고 육 점을 뒤진 채로 사 쿼터를 시작했고 사 쿼터의 시작까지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육 점 차이를 다 좁히면서 사 쿼터 약 오 분이 남겨질 때까지 동점으로 이어가다가 그때부터 클리퍼스의 수비와 공격에서 이, 삼 분 만에 점수를 십일 점 차로 벌리더니 그때부터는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아 크게 벌어진 점수차를 좁히려고 무리한 삼 점 슛을 시도하면서 결국 백팔 대 백일로 오늘은 워리어스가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아쉬운 건 경기 시작부터 사 쿼터 중반까지 팽팽하게 경기를 이어갔는데 마지막 오 분 정도부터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베테랑이 정말 많은 클리퍼스가 결국 경기를 이겨내면서 지구력이 좀 아쉬웠습니다. 클리퍼스는 바로 하루 전날 경기가 있었고 워리어스는 이틀 전에 경기가 있어서 체력적으로도 더 유리했고 나이로도 훨씬 젊은 워리어스가 경기를 끝낼 때 노련미 부족이 오늘의 승리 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가장 핫한 스테판 커리는 이번 시즌 가장 적은 점수인 십삼 점에 그쳤습니다. 삼 점도 하나밖에 성공하지 못했고요. 지난 두 경기 동안 구십이 점을 넣은 커리에 대해 단단히 준비를 하고 온 클리퍼스는 경기 내내 커리가 아예 공을 잡지 못하게 하거나 커리가 공을 잡고 있으면 더블팀을 보내면서 경기를 제대로 뛰어보지도 못하게 한순간에 흐름도 주지 않았고 오늘은 공만 잡으면 패스해야 하는 커리였습니다. 하지만 커리는 중간중간 자신이 골을 넣고 있지 않더라도 주변 선수들에게 주는 영향은 분명 컸습니다. 미스할 수 없는 어시스트로 다른 선수들의 득점을 떠먹여 주듯이 했고 자신이 공을 들고 있지 않을 때 적극적으로 스크린을 걸어주면서 다른 방법으로 팀에 도움을 주었으나 정작 커리가 득점을 많이 하지 못하면서 경기엔 패배했습니다. 그래도 커리는 확실히 대단한 선수인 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수비 세 명이 커리한테 달라붙잖아요. 그걸 바로 알고 파스칼은 골대 쪽으로 빠지고 또 그걸 보고 커리는 정확하게 패스를 찔러주고 파울을 당하는 파스칼입니다. 이건 커리가 다 한 겁니다. 여기 이번 상황도 비슷합니다. 파스칼이 공을 받고 커리는 자신의 수비수를 떨쳐내고 공을 받으러 오는데 공은 별, 결국 받지 않고 수비수 지금 두 명이 커리를 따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파스칼이 밖으로 주고 다시 안으로 받아서 비어있는 골대를 쉽게 마무리하는 파스칼입니다. 이렇게 집중 마크를 당하면서 좋은 경기를 펼칠 수는 없었지만 존재만으로 위협적이기 때문에 분명히 팀에 도움이 되는 커리입니다. 위긴스 선수는 오늘 십구 점을 넣었는데 열두 개 쏴서 여덟 개, 육십육 퍼센트로 상당히 효율적이었습니다. 스티브커 감독이 위긴스 선수가 잘 할 수 있는 걸 찾아주었고 그걸 지금 잘 실행에 옮기고 있는 위긴스입니다. 오늘은 수비적으로도 좋았다고 생각되는 위긴스인데 리그 정상급 공격을 보여주는 카와이 레너드를 오늘 마크했는데 위긴스가 레너드를 확실히 잘 막아주고 위긴스가 붙어있을 때는 큰 활약을 딱히 하지 못했던 레너드였지만 그래도 슈퍼스타답게 결국 이십일 점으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파스칼도 오늘 벤치에 나와서 총 십구 점이나 넣었는데 전반에서만 십오 점을 넣으면서 자신이 보여줄 수 있는 공격을 다 보여줬지만 그 공격이 후반까지는 이어지지 못하면서 결국 팀은 경기를 패배했습니다. 로스터로만 보면 클리퍼스가 현재 워리어스보다 당연히 강팀입니다. 팀 depth도 상당히 깊고 패트릭 베벌리, 폴조지, 카와이 레너드, 서지 이바카 같이 수비력 만렙인 선수들이 가득 차있고 올해 결승을 노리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현재 워리어스보단 강팀이지만 바로 어제 경기가 있어서 확실히 에너지는 좀 떨어져 보였습니다. 그럴 때 워리어스가 젊음과 패기를 앞세워서 오늘 경기를 좀 잡았으면 했는데 오늘의 패배 요인은 노련미 아니면 경험치에서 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사 쿼터 오 분까지는 동점이었다가 이, 삼 분 만에 십 점 이상 차이가 나게 된 건 실력도 물론 중요했지만 그 시간에 팀으로서 확 집중을 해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노련미는 경험 없이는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경기 마지막 오 분부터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어떤 점이 부족했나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 골대로 들어오는 카와이 레너드를 그린이 좀 세게 파울을 합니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진 않았고 이 파울로 flagrant 원 자유투 두 개 후 공격권을 또 얻게 되는 클리퍼스입니다. 이게 다음 공격인데 여기서 그린이 너무 쉽게 뚫려요. 뚫린 뒤에 와이즈맨을 믿어봤는데 골대 바로 아래서 직선으로 뛰면 될 텐데 나오면서 이상하게 돌면서 파울을 합니다. 아직 루키로서 계속 배워나가야 하는 부분이지만 여기 좀 아쉬웠고 그래서 자유투 두 개를 더 성공시키면서 한 번에 사 점을 얻어가는 클리퍼스입니다. 다음은 커리가 들어가다가 와이즈맨에게 패스, 쉬운 덩크로 이 점을 따라갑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수비수가 다 커리만 따라가니까 비교적 쉽게 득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폴 조지의 잽 스텝 하나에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경주마 우브레이고 여기서 또 와이즈맨이 돌면서 점프를 합니다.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파울이 불리진 않았지만 뒤로 돈 와이즈맨은 당연히 공을 볼 리가 없고 베테랑 이바카가 그 공을 잡아서 정확하게 오픈되어 있는 베버리에게 패스하고 삼 점을 성공시키는 클리퍼스입니다. 다음은 커리가 드리블 하다가 여기서 넘어지는데 드리블을 계속 이어가면서 일어나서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슛을 쏘려고 합니다. 결국 막혀서 그린한테 패스를 하고 그걸 또 넘어지는 커리에게 돌려줍니다. 커리는 완벽하게 더블인 상태니까 그 말은 다른 어딘가에 한 명이 비어있다는 말일 텐데 이 일이 일어나는 동안 지금 나머지 선수들 보시면 정말 단 한 명도 자기 자리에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결국 데이미언 리에게 연결이 되고 돌파 후에 우브레를 찾아서 우브레가 다행히 마무리를 짓습니다. 이제 레너드가 페인트로 돌아 들어오는데 그린이 레너드가 자기 쪽을 전혀 보고 있지 않으니까 여기서 도박성으로 스틸을 노리러 갑니다. 나쁘지 않은 판단이긴 했는데 레너드가 알아채고 그린이 맡고 있던 니콜라스 바툼에게 연결하고 삼 점을 그대로 성공합니다. 다음 공격에선 그린이 데이미언 리에게 공을 빼주고 리가 들어가다가 여의치 않으니까 우브레에게 공을 주는데 우브레는 컷인을 시도하면서 턴오버하는 장면입니다. 그린이나 커리가 시작하는 공격을 짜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비큐가 낮은 두 선수가 공격을 하다 일어난 대참사입니다. 다음은 클리퍼스 공격에서 레너드가 들어가다 또 비어있는 바툼에게 패스를 합니다. 그린은 바로 이전에 똑같이 당했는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린 듯합니다. 여기서 커리가 잘 뚫고 들어가면서 뱅크슛을 시도했는데 이건 그냥 커리가 놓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브레는 폴조지의 드라이브에 너무 쉽게 뚫리고 한 발 늦은 우브레는 블락을 하려다 결국 파울을 범하고 자유투를 두 개 노련하게 성공시키면서 점수가 십일 점까지 벌어집니다. 커리가 삼 점을 시도했으나 실패하고 오펜시브 리바운드를 잡은 뒤에 또 바로 슛을 시도하는데 그것도 안 들어가면서 사실상 여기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클리퍼스 모든 선수들은 마지막에 안정적인 수비와 에이스인 폴 조지와 카와이 레너드를 중심으로 정돈된 공격을 하면서 이런 중요한 순간을 여러 번 겪었던 경험이 많은 베테랑의 모습이었다면 워리어스는 마지막 순간에 너무 커리에게만 기대야 하고 수비의 리더인 그린도 실수를 두 번 범하면서 다같이 우왕좌왕하다 결국 무너지는 골스였습니다. 이 경험치의 차이가 이런 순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승을 노리는 팀들이 시즌 중반에 트레이드를 통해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선수를 반년짜리 계약으로 팀에 데려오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서 오는 것입니다. 플레이오프에 가서 이런 순간에 침착한 선수들이니까요. 아직 이른 시즌이니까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나아가야 하는 워리어스고 이미 시즌 초반보다는 훨씬 더 정돈된 팀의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기대를 좀 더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틀 뒤에 또 클리퍼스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 경기는 오늘과 좀 다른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